나 참, 따라올 수 있겠어?
오랜만에 꽤 마음이 통하는 상대로구나. 어떻게 노잣돈이라도 얹어줄까나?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에이, 지금 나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
절 찾으셨습니까? 당신은 아직 죽을 때가 아닌데. 네? 잘하고 계시는데 응원이 따로 필요한가요?
안녕, 난 러피야. 야, 너 따라올 수 있겠어?
물의 정령 네레이드의 힘은 곧 나의 힘이지. 좋아. 계속 발악해보아라.
난 너희들과 잘 어울리고 싶어. 난 그런 거 잘 모르는걸.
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다. <laughs> 그걸론 어림도 없다. 안녕. 난 카일. 뭐? 뭐지?